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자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검은 사막의 배틀로얄 버전인 섀도우 아레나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 검은 사막에 진짜 미쳐 있었단 말이에요. 제가 한창 할 때 제가 만들었 제 캐릭터는 이렇게 듀카스, 워리어죠, 워리어.
찬란한 부흥을 위하여.
그리고 연화, 그리고 얘는 sorcerer, 그리고 자이언트 있고요.
날카롭. 내 힘이 필요해?
그리고 하루, 오, 레인저죠.
뭐든지 무엇보다도 더 빠르지.
워리어의 각성 버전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격투가 아홉 명의 캐릭터가 있고, 오, 로비고요.
몸 좀 풀어볼까?
오, 뭐야, 싸워? 오, 검은 사막 특유의 이 검기, 이게 딱 있어. 검은 사막. 오, 방패 있고요. <laughs> 어우, 찌질해 보여. 오, 갑자기, 오, 나 어디로 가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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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아, 이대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군요. 그리고 맵에도 또 뭐가 막 있네요. 오, 시작이다. 병사 까비 어디서 까불고 있어. 야, 템을 주우면 이렇게 상위 장비를 바로 누를 수 있는 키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오. 하! 자, 어디 있어? 여기 있다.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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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세? 방패. 방패 밀쳐. 그렇지. 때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그렇지. 발차기. 그렇지. 그렇지. 잡죠. 이거 잡았죠? 잡았죠? 그렇지. 어디 갔어? 저기 갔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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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왜 이렇게 아파? 그렇지. 맞았죠? 떼시. 그렇지. 짜치, 떼치, 떼치, 발차기, 떼치, 떼치, 떼치. 잡았다. 그렇지. 나이스. 아싸, 꿀잼. 오, 피 다 찼네? 피가 왜 벌써 다 찼지? 그루니가 뭐. 와, 그루니 진짜 오랜만이다. 제가 그루, 그루니 세트 끼고 있거든요. 오, 자기장, 자기장 뭐야? 오, 굉장히 자기장을 못 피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제 잡자, 제 잡자. 지금이다. 일로와. 떼치, 이 자식아. 어디였어? 자식이? 자식이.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그렇지. 좋아요. 아, 너 저리 가봐, 몬스터들. 방패 밀치고. 그렇지. 좀 못하는 것 같죠? 떼지, 떼지. 어디 이렇게 도망가시나? 헤헤헤. 일로 와야지. 거기 흑정령이 오죠요. 떼치, 발차고, 때리고, 때리고. 빨리. 아, 다 잡았는데? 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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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뭔 소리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왜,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빨리 갈게, 빨리 갈게. 알았어, 빨리 갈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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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잡았다, 잡았다. 아, 잡았다, 씨. 잡았다. 지금이야.
그렇지, 눕혔다. 아아아, 아, 확정력 에반데? 스킬 날렸죠? 스킬 날렸죠? 일단 눕혀. 일단 눕혀. 일단 눕히고 좀 던지고. 어디였어? 아, 이것도 뭐야, 확정력. Back attack, back attack, back attack 데미지 장난 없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뭐야, 뭐야. 일로 와야지. 아, 이거 뭐야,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아야야야야야야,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살려주세요. 아, 죽었네. 아, 어, 저 왜 이렇게 아프냐? 아, 재밌다. 아, 잠깐만, 너무 재밌겠는데? 땅 찍는 거. 얘 견, 야, 한번 뜨자. 들어와. 오오오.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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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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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나거든, 이 멍청한 녀석아. 떼지라, 이 자식아. 하고, 지. 아, 왜 딴 애가 받았어? 아유, 왜 이렇게 아프냐, 한 방에. 어, 도망가. 어, 어, 그렇지. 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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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지. 한번 도망가. 그렇지. 띠. 아, 그, 도망가요. 그렇지. 땅에 찍어서 올려버리고 들어가서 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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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지. 이겼다. 이겼네? 야, 소사로 좋은데? 야, 역시 이게 소사, 아우, 오, 피했어. 오, 소사로 잘만 쓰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야, 여기 원래 말 타고 따닥 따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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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니면 여기에 이적시장 있고요. 여기에 말 마구간 있죠, 마구간. 그렇지. 와, 다 기억나, 다 기억나. 보자. 오, 이거 뛰고 치네. 왜, 왜 이렇게 약해? 야, 기본 몬스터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얘 기본, 얘 좀 약한데? 들어가서 던져. 그렇지. 맞췄죠? 떼지라, 이 자식. 어우, 야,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샌드위치 먹을 때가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눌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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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지금 먹을 때가 아니라고. 움직여, 움직여. <laughs> 아, 이렇게 먹는 거였어? 아, 나 잠깐 후딱딱 먹는 막 그런 건 줄 알았잖아, 물약처럼. 아씨. 아이고, 아이고. 아, 일로 와. 그렇지, 우리 팀 좋아요. 일로 와, 일로 와. 잡아서 떼지. 그렇지. 어디 도망가? 넌 일로 와야지. 아유, 뭐 맞았냐? 그렇지, 그렇지. 이걸 이겼다. 그렇지, 좋았어. 하면 커트. 아, 팀을 다 잡았네. 나이스. 아, 좋아. 아, 꿀잼. 어, 우리, 우리 팀, 우리 팀 뭐야, 왜 그래? 어?
아우! 미안해요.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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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오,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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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피 채워야 됩니다. 피 채워야 돼요. 탑 쓰리까지 드리자 이렇게라도. 배틀로얄은 존버 아니겠어? 고래등 터지게 싸울 때 새우가 한입한다. 야, 너네 왜 이렇게 아프냐 진짜. 어? 아, 한 번 더 튀어, 한 번 또 튀어, 또 튀어, 또 튀어, 또 튀어, 또 튀어, 또 튀어. 아, 진짜. 아, 뒤에서 치니까 아무것도 못하겠네. 아, <laughs> 아, 근데 이기겠다. 서 있었네. 뭐야 이게? 이것도 뭐야? 오! 일 인이 이게 되는 거야? 일 등은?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섀도우 아레나 한번 해봤습니다. 검은 사막을 잘하는 유저들이 와서 그렇게 판치지는 못하게끔 스킬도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스킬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다만 아직까지는 이 게임에 대한 컨텐츠는 넉넉한데 뭐 캐릭터를 꾸민다거나 하는 그 메인 페이지에서 뭔가 좀 볼 게 아직은 없어요. 네, 아직 closed beta 버전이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프로필도 뭔가 조금 뭐 뭐가 없, 없는 느낌? 자, 어쨌든 오늘 섀도우 아레나 이렇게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정식 출시가 되면은 또 어떨지 한번 구경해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섀도우 아레나 플레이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